안녕하세요, 지테디입니다. 드디어 알리익스프레스 일월 프로모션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번 일월 프로모션에 어떤 카드 할인 혜택이 있는지, 그리고 공통 프로모션 코드도 공개를 할 거고요. 이번에 새롭게 출시되는 샤오미 레드미 나인티에 대한 이벤트도 있기 때문에 그것까지 한번 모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번 예열 기간은 일월 팔일 오후 다섯 시부터 일월 십일일 오후 네 시 오십구 분 오십구 초까지 진행이 됩니다. 정식 판매 기간은 일월 십일일 월요일 오후 다섯 시부터 일월 십육일 금요일 오후 네 시 오십구 분 오십구 초까지 오 일 동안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이번 일월 프로모션 카드 할인 혜택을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페이로 오십 달러 이상 구매 시 십 달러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삼성 마스터카드에 한해서 오십 달러 이상 구매 시 십 달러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각각의 결제 방법을 선택하고 카드 정보 또는 카카오페이를 입력하면 자동으로 할인이 적용이 되고요. 카카오페이는 일월 십일일 오후 다섯 시부터 일월 십육일 오후 네 시 오십구 분까지 사용을 할 수 있고요. 삼성카드 같은 경우에는 일월 한 달 동안 오십 달러 이상 구매 시 십 달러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모든 혜택은 선착순이고요. 아이디당 한 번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럼 가장 중요한 일월 프로모션에 우리가 공통으로 할인받을 수 있는 프로모션 코드가 있는데요. 지금부터 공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십 달러 이상 구매 시 육 달러 할인 코드, 칠십 달러 이상 구매 시 칠 달러 할인 코드, 팔십 달러 이상 구매 시 팔 달러 할인 코드, 백 달러 이상 구매 시 십 달러 할인 코드 각각 이천오백 장으로 한정이 되어 있고요. 정식 판매가 시작되는 일월 십일일 월요일 오후 다섯 시부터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소개해드린 카드 할인과 공통 프로모션 코드는 중복으로 사용이 가능하고요. 이 외에 할인받을 수 있는 쿠폰들이 있는데요. 스토어 쿠폰이나 알리익스프레스 쿠폰이 사용할 수 있는 것도 있지만 제외가 되는 것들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제하기 전에 사용할 수 있는 쿠폰이 있으면 꼭 적용을 하고 최종 주문을 완료해야 가장 싸게 직구를 할 수 있으니까요. 이 부분 꼭 기억해 두시고 진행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번 일월 프로모션 어떤 상품들 어떻게 화면이 구성되어 있는지에 대해서 조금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화면이 이번 일월 프로모션 윈터 세일 공식 화면입니다. 카테고리별로 이렇게 나눠져 있기 때문에 내가 보고 싶은 상품을 그대로 찾으면 되고요. 아니면 메인 화면에서 검색창을 통해서도 내가 보고 싶은 상품이 세일을 하는지 안 하는지 모두 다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링크는 제가 더보기란에 올려놓을 테니까요. 클릭하면 여러분들도 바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일월 프로모션에도 빠른 배송 핫딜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링크는 더보기란에 남겨놓을 테니까요. 어, 내가 조금 한국으로 더 빨리 받고 싶은 상품들은 꼭 빠른 배송 핫딜 화면에서 해당 상품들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어, 내가 기다리는 게 너무 싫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빠른 배송 핫딜에 있는 상품들 위주로 이번에 한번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카드 할인 혜택과 공통 프로모션 코드는 어떻게 사용하는지 보여드려야 될 텐데요. 배송 주소 모두 입력하고 최종 주문을 하기 전에 결제 방법 선택이 있습니다. 네, 결제 방법 선택을 클릭하면 카드 또는 카카오페이 선택을 할 수 있는데요. 카드 같은 경우에는 삼성 마스터카드일 경우 오십 달러 이상 구매 시 십 달러 할인을 자동으로 적용받을 수 있고요. 카카오페이로 결제하실 분들은 카카오페이 버튼을 클릭해서 정보를 입력하시면 오십 달러 이상 구매 시 십 달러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참고로 웹머니는 우리나라에서 사용할 수 없습니다. 화면 오른쪽에 프로모션 코드를 입력할 수 있는 입력란이 있습니다. 이곳에다 공통 프로모션 코드를 해당 금액에 맞는 쿠폰을 입력한 다음에 적용 버튼을 클릭하시면 그에 맞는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쿠폰 확인할 수 있는 곳은 총 세 곳이 있는데요. 스토어 쿠폰, Select 쿠폰, 알리익스프레스 쿠폰이 있습니다. 각각 화살표를 클릭하면 사용할 수 있는 쿠폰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이 부분도 꼭 확인해 보시고 사용할 수 있는 거 있으면 사용해서 직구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샤오미 레드미 노트 나인티 새롭게 출시가 돼서 이벤트를 시작을 합니다. 이 이벤트 기간은 일월 프로모션 기간과 동일합니다. 십일일 오후 다섯 시부터 십육일 오후 네 시 오십구 분 오십구 초까지 진행이 되는데요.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레드미 노트 나인티는 파이브지를 지원하기 때문에 파이브지로 개통을 해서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레드미 노트 나인티 사 기가 육십사 기가바이트 제품 같은 경우에는요, 정상가가 이백삼십 달러이지만 프로모션 기간에는 백구십구 달러로 내려갑니다. 그리고 사 기가바이트에 백이십팔 기가바이트는 이백팔십팔 점 일삼 달러지만 이벤트 기간에는 이백사십구 달러로 가격이 내려갑니다. 네, 그런데 이번에 샤오미 레드미 나인티 신상 이벤트에서는 육십사 기가바이트 제품 같은 경우에는 백구십구 달러에서 추가 십 달러 할인 코드를 받을 수 있는 공식 쿠폰을 지급하기 때문에 백팔십구 달러에서 우리 일월 프로모션에 공통 프로모션 코드를 똑같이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십 달러 할인 코드 사용하면 백칠십구 달러, 여기에다 카카오페이나 삼성 마스터카드를 사용할 경우에는 백육십구 달러까지 가격이 떨어지니까요. 네, 사 기가바이트 백이십팔 기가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번 이벤트 가격이 이백사십구 달러로 할인이 되는데요. 추가 이십 달러 할인받을 수 있는 쿠폰을 증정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마찬가지로 공통 프로모션 코드 십 달러 할인을 받으면 이백십구 달러가 되고요. 여기에 카카오페이나 삼성 마스터카드 할인을 받을 경우에는 이백구 달러까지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샤오미 레드미 나인티 제품의 자세한 스펙이나 그리고 상품 페이지는 제가 역시나 더보기란에다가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벤트 기간에 한번 득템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육십사 기가바이트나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모두 다 백오십 달러를 초과하기 때문에 직구를 할 경우에는 관부가세가 추가된다는 점도 꼭 기억해 두시고 가격 한번 더 산정해서 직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번 알리익스프레스 일월 프로모션에 대해서 어떻게 세일이 되는지, 그리고 카드 할인은 어떤 게 있는지 공통 프로모션 코드까지 메모장에다 복사해뒀다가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새롭게 출시된 샤오미 레드미 나인티 신상 이벤트도 있다는 부분까지 소개해드렸습니다. 네, 이제 시작했으니까요. 빨리빨리 여러분들 알리익스프레스 들어가셔서 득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영상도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